교환학생 이후로 한국에 있으면서 일본과 관련된 그런 일을 했던 걸 한번 쭉 소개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총 세 곳에서 일을 했는데, 첫 번째는 이베이 재팬에서 셀러 등록 정산해주는 일, 두 번째로는 일본계 forwarding 회사, 세 번째는 일본계 베이커리 재료 회사.
일본어를 살려서 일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되게 많거든요.
네네.
결국 우리 후배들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우리 후배들에게 좀 해주고 싶은 말.
대학교 전공을 선택할 때 절대로 일문학이나 일본어 쪽을 선택하지 마시고요. 될 수 있으면 IT나 공학 분야 쪽으로 배우시고 일본어는 서브로 배우시는 걸 추천드려요. 왜냐하면 큰 회사들은 대부분 IT나 이공 쪽 전공하신 분을 찾거든요. 근데 100% 인문학 쪽으로 전공을 하면 정말 취업하기도 힘들고 가서도 적응하기 어렵단 말이에요. 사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대화할 때 그렇게 고난이도의 소통을 할 일이 많지가 않아요. 물론 일본 전공자들처럼 잘하면 좋겠지만 사실 큰 기업에서는 거기까지는 바라지도 않고 대부분 대화할 일이 없거든요. 마지막으로 일본어를 100% 살리고 일본 관련된 일을 취업하고 싶다 그러면 일본으로 가십시오. 이상.